예수님을 전하는 극동방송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는 동상교회 황재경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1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자리를 청탁하는 걸 본 다른 제자들은 화를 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화를 냈다는 말의 원어는 몹시 노하고 흥분하고 괴로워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 제자들 간의 분열의 조짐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중간에 개입하지 않으셨다면 분명히 이들은 갈라지고 완전히 찢어졌을 것입니다. 이미 제자들 간에는 서로 누가 크냐 하는 논쟁이 한번 있었습니다. 여기에 야고보와 요한이 새로운 분쟁의 불씨를 던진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이런 싸움을 하게 되고 분열을 하게 되는 걸까요? 더 올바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대부분 자기 이익이 보일 때 이렇게 싸우는 겁니다. 오늘 제자들과 같이 이제 예수님이 왕위에 등극할 것 같으니까 제자들은 자기 밥그릇 챙길 생각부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어디에나 쉽게 볼 수 있는 광경입니다. 우리나라는 특별히 싸움이 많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소송이 세계에서 가장 많습니다. 일본의 155배나 많습니다. 국가와 국민 전체가 소송에 휘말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고소와 고발과 싸움이 너무 많습니다. 이번 대선에도 얼마나 많은 고소와 고발이 많은지 모릅니다. 정치인도 고소하고 기자도 고소하고 유튜버도 고소하고 심지어 댓글을 단 일반 시민까지도 고소합니다. 고소 안 하면 죽을 것 같이 고소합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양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권력의 의지가 너무 강하다는 반증입니다. 이들의 싸움에 예수님이 개입하셨습니다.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권세를 부리려고 하는 것이 싸움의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방인들이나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이방인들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 권력자들도 자기들의 권세를 이용하여 사람들을 착취하고 빼앗고 했다고 선지자들이 고발하지 않았습니까? 또 예수님 당시에 유대의 대제사장들은 그들의 정치적인 목적으로 예수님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죽고 죽이고 뺏고 빼앗기는 것이 세상의 권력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사람들은 그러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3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섬김으로 크게 되어야 하고 종이 됨으로 다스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남을 누르고 올라오려고 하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남을 섬기는 자세로 살아야 하나님이 더 높이신다는 것입니다. 더 많은 섬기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더 높은 사람이 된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라면 교회 내의 분쟁은 하나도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도 교회는 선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공의라는 이름으로 분쟁은 계속됩니다. 그러나 속을 들여다보면 다 이기적인 이권과 권력투쟁의 모습이 더 많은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라는 이름으로라도 싸움을 자제해야 합니다. 되도록 대화로 모든 것을 풀어야 합니다. 대화가 안 될 때에는 다른 방법을 쓸지라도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대화해야 합니다. 사무엘 리더포드라는 사람은 그 안에 점이 있다고 해서 그리스도의 신비한 몸을 찢어놓고 구멍내는 것은 얼마나 두려운 죄악일까 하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몸에 구멍내고 찢는 일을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의 몸입니다. 찢어지고 갈라지면 주님의 몸이 찢어지고 갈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욕된 모습을 하면 주님의 몸이 욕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주님의 몸을 거룩하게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의 주권자들입니다. 천국에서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할 사람들입니다. 천국의 주권자들은 이 세상에서는 주님을 섬기고 서로를 섬겨야 합니다. 그런 섬기는 삶으로 천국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동상교회 황재경 목사였습니다. 평안하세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지금까지 동상교회 황재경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동상교회 지역번호 033-672국에 0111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수요일 순서를 마칩니다.